자, 여러분들, 어, 반갑고요. 이제 유튜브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 녹화 시작하고, 자, 이천십오 년도 시월 육일 화요생방, 오늘도 거상학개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 일본 장수들의 추천 스탯에 대하여라는 강의 주제로 찾아뵙겠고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비제이 땡겨입니다. 음. 자, 제가 질문은 조금만 나중에 받을게요. 죄송합니다. 음. 자, 일단 일본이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음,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 저기 채팅창에 한번 얘기를 볼게요. 일본 국적이다. 그러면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죠? 거상 하시는 분들이 지금. 여격상향님 반갑습니다. 극암, 극혐, <laughs> 어렵다, 이런 의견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땡겨님이 극혐하는, 극혐하죠. 제가 지금 일본 무자본 부캐리 키우고 있죠. 아, 정말 토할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토하고 있고요. 흑룡차 아니면 가고 싶지 않은 국적, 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다 맞는 얘기입니다. 제가 경험해본 바로, 해본 바로는 그래요. 저는 본캐릭에도 이렇게 지금 제가 화면에 보이시는, 보이는 이 캐릭터가 제 본캐릭인데, 보시면은 일본 장수가 홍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본 장수만 전 여섯 마리가 있어요. 전부 다 기태세 껴줬고요. 전부 다 기태세 낀 장수들이고 거의 다 레벨 이백이 됐습니다. 이 정도로 일본 장수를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일본 추측, 장수들의 추천 스탯 말씀드리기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일본은 초보분들이 하시기에 정말 좋은 국적이 아닙니다. 그 이유가 하나 있어요. 그 이유가 바로 몸빵의 부재입니다. 아니, 몸빵의 부재라니, 땡겨님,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땡겨님, 홍간지도 있고, 자, 아즈미 있죠. 그 다음에 홍간지 있죠. 일본에 이렇게 좋은 몸빵 장수가 두 마리나 있는데 무슨 몸빵의 부재요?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정말 이제 무자본으로 기태셋을 안 낀 아즈미와, 아즈미는 이제 닌자의 이 차 전직입니다. 자, 이 친구죠? 이 닌자의 이 차 전직. 아, 아이템 좋아요. 해양, 해양갑에다 해갑 악면에다가 기태셋까지 다 끼고 있죠. 그 다음에 홍간지. 아, 홍간지도 템 좋습니다. 해왕갑옷에다가 봉황투, 기태셋 끼고. 요 정도 되고, 지금 제가 맹호 패시브가 이백삼십칠 렙에 김유신도 이백오 렙이 넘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홍간지랑 아즈미를 쓸만해요. 근데 이 정도가 안 된 채로 초보분들께서 키우실 때 어떻게 키우죠? 닌자를 그냥 팔십 렙 때 전직해서 아사코 만든 다음에 아사코도 전직해서 바로 아즈미. 기태셋이 즉 없습니다. 기태셋에 타마저. 자, 마저 오십 퍼센트에 타저 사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봤을 때, 음?
그 마저 오십 퍼센트, 타조 사십 퍼센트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이런 수치들이 없고 뭐 회원 갑옷도 없고 끼고 있는 거 아무것도 없이 어, 초보분들이 얘네들을 몸빵을, 몸빵을 세워서 몬스터를 잡겠다. 아, 극혐이죠. 어, 정말 살살 녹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청랑 절대 못 잡습니다. 막 레벨 뭐 이제 다른 국적은 레벨 뭐 한 이 차 장수 나오자마자 한 십 레벨, 이십 레벨 때부터 빙벽술 쳐가면서, 대표적으로 중국이죠. 빙벽술 쳐가면서 청랑 잡는데, 뭐 이제 상황 따라서 뭐 홍간지 레벨 막 백오십 넘어가고 그러면은 막 이 홍간지 막 신컨 해가지고 어 그렇게 잡으시는 분들 있어요. 간혹 가다가 거상하시다 보면 정말 이제 타고난, 나는 이제 뼛속까지 거상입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음. 근데 그런 분들 말고 일반적으로 초보라고 하면 거상의 컨트롤도 익숙하지가 않고 키보드도 아직 익혀야 되는 시기고 한데 그 정도 컨트롤을 할 리가 만무합니다. 그죠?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초반에 성장하기 위해서 팔 등급이나 구 등급 몬스터들, 뭐 친다문다, 청랑, 무투인면, 암흑사냥개, 불도마뱀 이런 몬스터를 잡아야만 급성장하게 되는 시기가 딱 오게 되는데, 그 시기를 넘길 수가 없는 게 가장 큰 일본의 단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점만 제외하면 정말 좀 다이나믹한 장수들이 많은 국적이 바로 일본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즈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즈미부터 한번 보면, 아이고, 뭐야. 어, 렉이 심해가지고, 잠깐만요. 자, 아즈미. 아즈미의 스킬은 무기를, 전용 무기를 끼지 않는 한 단 하나입니다. 쿠노이치 소환이라고 해서, 지랑 똑같이 생긴 애를 레벨별로 한 마리, 두 마리 또는 세 마리를 소환하게 되는데, 자, 레벨 백이 안 됐어. 그러면 한 마리, 레벨 백이 넘었어요. 그럼 두 마리, 레벨 백오십이 넘었어. 그러면 세 마리가 소환이 됩니다. 이 친구들은 아즈미, 그 본체와 똑같은 능력치를 가지게 되고요. 일반적으로 민첩의 영향을 받습니다. 민첩의 영향을 받는데, 이제 제 공략을 보신 분들이 대부분 초보분들이잖아요. 굳이 그래도 내가 일본을 해가지고 아즈미를 쓰겠다. 그럼 올채를 찍으시기 바랍니다. 아즈미가 민첩을 찍으면 데미지가 올라가요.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그거보다는 차라리 몸빵 용도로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로는 그래요. 아즈미 데미지 올려서 얘를 보조 딜러로 쓴다. 그거보다는 몸빵으로 쓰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즈미 이 친구. 그리고 오늘 지금 아프리카 되게 방송이 불안한데, 음, 오늘 저기 거상장 홈페이지 보는 건 좀 패스를 할게요. 제가 단편적으로 해, 어, 저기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아즈미의 추천 스탯은, 제가 추천한 스탯은 올채입니다. 아즈미가 그 쿠노이치, 즉 이제 자기의 분신들을 소환하는데 마나가 삼백이 들어갔는데, 마나 삼백 정도는 이 차 장수 기본 스탯 플러스 금가락지 쌍 껴주면 무조건 마나 삼백은 넘습니다. 그래서 쿠노이치 한번 소환할 수 있는 마나 어, 전혀 뭐 안 찍어줘도 되기 때문에 올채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홍간지 들어갑니다.
아즈미를 어느 정도 체력 찍어주고 민첩 찍으신 분들이 있어요. 체력 한 사천만 찍어주고 민첩 찍으신 분들이 있는데, 아, 그렇게 힘들어. 그걸로 딜하는 것보다 빨리빨리 그냥 도술사를 채워갖고 딜하는 게 훨씬 편해. 자, 두 번째는 이 혼간지. 혼간지는 지금 두 가지 스킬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보이시는 인형 소환술이라고 해서 커다란 돌골, 얼음골렘처럼 생긴 애 하나, 그 다음에 이 새처럼, 얼음새처럼 생긴 애 하나, 이렇게 소환이 되는데, 이 얼음새 같은 경우는 냉기폭풍이라고 하는 그 항우 있죠, 여러분들. 항우나 이제 현명창 끼면 나가는, 본캐 현명창 레벨 이백이십제. 그거 끼면 나가는 스킬, 어, 가끔 냉기폭풍 소환하는데, 그 스킬 자체가 몬스터를 얼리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사냥에 도움이 된다고 알아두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소환지조, 얘가 만화회복도 가끔 합니다. 유방처럼 이렇게 뭐 그렇게 뻔질나게 만화회복을 맨날 해주는 건 아니지만 가끔가다 이렇게 만화회복도 한 번씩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소환지인이라고 하죠. 얘는 소환지조, 얘는 소환지인인데, 이 친구는 지금 보세요. 발 밑에 막 이렇게 뺑뺑뺑 돌아가는 거 뭐 있죠? 이렇게 검륜처럼 막 이렇게 바닥에 뭐 있잖아 지금. 이게 반사 스킬입니다. 자기가 받는 데미지를 반사를 시켜야 돼요. 지금 일 들어왔는데 일 반사시켰죠. 어? 고양이가 때렸는데 일 들어왔는데 일 반사시켰지. 이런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이 친구 같은 경우 음, 기본적으로 탐화저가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초보분들이 처음에 뭐 청랑 잡는다거나 이럴 때 소환을 해서 얘를 이용해서 잡으려고 하시는데, 소환하자마자 영 점 삼 초 만에 뚜두, 뚜려 맞고 그냥 소, 사르르 녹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소환을 해도 제가 막 해가바의 악면에다가 막 기태스 껴주고 저 패시브 있고 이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청랑을 오래 못 버텨. 응? 오래 못 버텨서 이 친구가 단일 이렇게 일반적인 몬스터 잡는 몸빵이라기보다 보스몹 있죠? 음. 보스몹 잡을 때 정말 좋습니다. 제가 써본 결과는 그래요. 왜냐하면 보스몹은 데미지가 세요. 그죠? 한 방 한 방 때릴 때마다 데미지가 센데 그 데미지를 반사시켜주기 때문에 참 좋다. 어. 그래서 초반에 유저분들이 쓰시기에는 좋은 몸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보기엔 그래요. 초반에 쓰기에 좋은 몸빵은 아닙니다. 음. 그래서 그 후반 갔을 때 정말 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수들이 바로 이 혼간지, 즉 이제 소환지, 소환지조라는 장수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혼간지는 방금 전에 제가 뭐 했죠? 또 하나 힐링을 합니다. 이렇게 힐을 해요. 혼간지가. 음, 자체 힐 스킬이 있어. 이런 식으로 혼간지가 소환하는 거 말고도 혼간지가 소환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원래 퇴마사가 전직해서 혼간지가 되기 때문에 힐러입니다. 혼간지도 힐러고요. 이렇게 해서 혼간지, 그리고 혼간지의 추천 스탯은 얘 역시 올채입니다. 혼간지도 딴 거 아무것도 안 끼고 그냥 뭐 대충대충 뭐 마나 이렇게 어 금가락지 끼고 하면은 마나가 오백이 안 될, 안 되나? 음, 안, 만약에 안 된다면 마나 오백까지만 찍어주세요. 아까 그 소환진 소환하는 마나가 오백이기 때문에 어, 딱 마나 오백까지만 찍어주고 올채 찍어주시면 됩니다. 초반에 마나 그 초보분들은 기태셋도 안 낀 용병들 혼간지로 만들면 너무 스탯이 딸리기 때문에 마나에 찍어줄 여력이 없어. 딱 마나 육백 정도 된가? 예. 아, 육백 정도 된다고 지금 채팅창에 올려주시네요. 긴가, 금가락지까지 끼면. 그럼 마나 전혀 안 찍고 그냥 올채 찍어주시면 되고. 세 번째, 미나모토 드디어 나갑니다. 갑시다. 어, 이 친구 보려면 청랑 가봐야지. 청랑 갑시다. 개화차 지금 있어요. 개조활용차 있죠. 어. 초기 마나 천이라고? 그렇게 높아요? 음, 혼간지가? 음, 전혀 마나 안 찍어도 되겠다. 음, 음, 거상부금 좋지. 지금 혼간지에 대한 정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음, 마나는 전혀 안 찍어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들 하시네. 음. 아, 절대 길 가던 유저분들이 인사하면 절대 지나치지 않는 BJ 땡겨. 추천 절차 한번 부탁드리고. 혼간지는 소환 용도로만 쓰이는 거지 힐링도 합니다. 혼간지. 음. 자, 이번에 미나모토 한번 살펴볼게요. 일본 장수들만 이용해서 한번 잡아보죠. 승용차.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소환지조가 냉기폭풍 쓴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죠? 음. 자, 미나모토의 주요 스킬 나가고 있습니다. 화염창이라는 스킬인데 데미지가 어마어마한 스킬입니다. 데미지는 정말 어마어마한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바닥에 지금 불 붙고 있죠. 범위가 좀 좁아요. 음, 다시 미나모토가 생각보다 데미지가 정말 강력한 장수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안 쓰이는 이유. 뭐다? 범위가 좀 좁다. 시전 속도도 괜찮고 사정거리도 깁니다. 꽤. 좁지 않아. 사정거리도 그렇게 좁지 않은데 범위가 너무 좁아요. 음. 어딨냐? 홍간지. 자, 다시 한번.
자, 무지막지한 데미지를 보여주는 미나모토입니다. 청량들이 아주 살살 녹죠? 레벨 백구십삼밖에 안 됐는데. 음. 아주 살살 녹습니다, 데미지가. 또 겹댐까지 있기 때문에, 겹댐이 이제 딱 그 보이는, 눈에 보이는 그 스킬들 외에도 사이사이에 스킬이 지속, 계속 연속해서 시전되면 그 사이사이에 이제 지속되는 데미지가 조금씩 있습니다. 그걸 겹댐이라고 하는데, 미나모토 겹댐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장수인데, 다만 이 장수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정, 그 범위가, 어, 사정거리는 긴데 범위가 조금 좁기 때문에 그렇게 각광받는 격수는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일본을 시작하겠다, 본인이 제가 이렇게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어, 일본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면 각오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이제, 음, 나는 남들이 못하는 거를 이뤄낼 때 정말 큰 성취감을 느낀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일본을 시작하게 되시는데, 그러면 격수를 있어야 되나, 격수가. 음. 그러면 이 미나모토가 일본 격수들 중에 초보들이, 초보분들이 쓰실 격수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데미지를 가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음, 이 미나모토. 그리고 이 미나모토의 추천 스탯은 마나가 레벨, 레벨 플러스 오십입니다. 추천 스탯. 레벨 플러스 오십 곱하기 십. 그게 무슨 소리냐면, 항우랑 동방은하랑 똑같아요. 본인 레벨이 일이면 마나 소모가 오십밖에 안 돼. 근데 만약에 본인 레벨이 백이야. 그럼 마나 소모가 백오십입니다. 응? 마나 소모 백오십이야. 곱하기 십. 마나 소모, 마나 몇, 몇? 레벨 백이면 마나 몇? 천오백. 음. 딱 열 방 쓸 마나. 스킬 딱 화염창. 이 친구가 사용하는 딜링 스킬이 화염창인데 화염창 딱 열 방 쓸 마나만 찍어주시고 나머지 오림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레벨이 백오십이다. 그러면은 마나 몇 가지 찍고 오림? 그쵸? 이천이죠. 자, 여기서 왜 이천이다? 레벨이 백오십이다. 레벨 플러스 마나 소모가 오십이라고 했습니다. 한 방당 마나 소모가 화염창에 마나 소모가 한 방당 레벨 플러스 오십이라고 했으니까 레벨 백오십 플러스 오십 하면 이백입니다. 곱하기 십, 열 방 써야 되니까 곱하기 십 하면 이천. 레벨 이백이면 이천오백. 거기다 오림 찍어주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도라노스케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비운의 장수죠. 생긴 거 겁나 멋있게 생겼고 때리는 폼도 좋은데 음, 완전 버려진 장수. 어, 정말 거상에는 수많은 고인 장수들이 있는데 도라노스케도 정말 고인 장수 중에 한, 하나입니다. 음, 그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도라노스케 지금 템, 템이 풀테셋이야, 풀테셋. 레벨 이백이고요. 아, 이 정도면 도라노스케 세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볼게요.
심지어 대남 수호물까지 박아주겠습니다. 얘는 순간이동도 있어. 잘 보세요. 왜 안 쓰냐? 왜 안 쓰냐고. 음. 자, 도라노스케의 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레벨이 이백인데 순식간에 죽어나갔습니다. 그죠? 풀테셋. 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걸 보고 초보분들이 쓰시, <laughs> 쓰시지 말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참. 풀테셋이야, 지금 도라노스케. 어? 풀테셋인데, 다, 다시 한번, 이번 힐 없이 가볼게요. 자, 잘 보세요. 도라노스케 쓰고 싶은 분들 잘 보세요. 자, 순삭. 요걸 보시면 아실 수가 있는 게 뭐죠? 초보분들이 쓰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음. 물론 제가 패시브가 하나도 없긴 한데 초보분들이 패시브 장수를 가질 리 만무합니다. 그죠? 어. 일본 국적밖에, 일본 국적에서 시작을 했는데 패시브 장수를 가질 리가 만무하지. 어, 그래서 도라노스케는 단독으로는 절대 쓰일 수가 없는 장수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옆에 힐, 대남 힐을 하는데도 죽어나가는 거 봐. 음, 안 돼. 음. 그래서 이 친구가 나오려면 항상 같이 딸려 나온 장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오행기. 근데 어 잠깐만 땡겨님, 그러면 중국을, 중국을 한번 가야겠네요. 정답입니다. 도라노스케 키우시려면 중국 한번 가셔야 돼요. 그리고 패시브 장수 맹호랑 김유신도 다 있으셔야 되고 <coughs> 이렇게 지가 몸으로 맞아가면서 사냥할 장수들은 직접 가서 지가 앞으로 가서 막 때려야 되기 때문에 모든 공격을 다 몸으로 맞습니다. 몬스터가 항상 뭐 우리가 싸울 때도 그렇잖아. 뭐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때 많이 싸우잖아요. 싸울 때도 항상 선빵 필승. 딱 먼저 때려야 되잖아. 근데 몬스터한테 항상 얻어맞는, 음, 먼저 얻어맞고 시작하기 때문에 도라노스케가 쓰이려면 정말 많은 것들이 필요해서 초보분들은 쓰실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쓰실 수가 없고, 이 친구의 존재는 그냥 이제 뭐 인벤 칸에 그냥 뭐 그, 어? 단군의 거울 용도로 뽀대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고이고이 그냥 기억 저편에 접어두시면 되는데, 그래도 뭐 추천 스탯을 말씀드리자면 올채입니다. 이 친구는 체력이 올라가면, 아니 또, 또 애매한 게 체력 올라가면 또 데미지가 올라가. 그래서 좀 애매하긴 해. 경로일갈이라는 공격 스킬을 쓰는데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경로일갈 그런 거 쓸 틈 없어요. 그냥 순식간에 죽어나가서 음, 그런 스킬이고 나발이고 없는 친구입니다. 예. 돌아 저항. 음, 풀테셋인데도 지금 마저 백이십오, 타저 백구십오. 마저가 좀 높죠. 음. 아무튼 요런 식으로 도라는 기억 저편에 묻어두시라는 거. 굳이 도라를 키우시겠다면 풀, 올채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개진차 한번 보겠습니다. 개진차 보죠. 인면지주로 도라 잡아달라고. <laughs> 자, 이번에 개진차입니다, 여러분들. 나머지 잡몹 좀 정리할게요. 잠시만요. 뭘로 정리할까? 기린으로 정리할까? 기린이 데미지가 무지막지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자, 일단 지진차를 한번 보실게요. 개조 지진차고요. 얘 피가 왜 이렇게 깎였냐 벌써. 자, 너희는 다 스톱. 개진차만 때려라. 지금 보이시는 뭐 천오백, 천오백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개진차인데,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 좋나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개진차 좋습니까? 어때요? 개진차 좋습니까? 레벨 백구십구짜리 개진차입니다. 뭐야? 백호의 단지 먹었네? 개진차 좋네요, 여러분들. 개진차 좋네요. <laughs> 개진차 좋네요. 어, 나 이거 상상도 못했는데? 어, 개진차 좋습니다, 여러분들. 개진차 키우세요. 농담이고요. 음, 아니, 예기치 않게 백호 단지 먹어서 깜짝 놀랐는데 제가 이럴 생각이 아니었어요. 개진차가, 자, 다시 한번. <laughs> 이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laughs> 잠깐만요. 어, 왔어? 음, 다시 한번. 아, 나 백호 단지 먹어서 깜짝 놀랐다, 지금. 자, 보자. 음, 이번에 개진차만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개진차가 주박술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시간이 걸려야 처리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건방지게 본진 테러라고 있네? 성당 주제. 지금 막 일격 터지니까 짱 세네요 하시는 분도 있는데, 맞습니다. 일격 터지면 센데, 어때요? 지금 한 부대 잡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시간이? 뭐, 그냥 한 세월입니다. 어, 한 세월입니다. 우리 초보분들께서는 많은 몬스터들을 몰아서 빨리빨리 잡아야 해서 레벨업을 하셔야 되는 시기인데, 어? 그런 시기인데, 이 개진차 같은 경우는 계속 한 마리씩 때리고 있죠? 음. 그래서 적합하지가 않다. 어, 초보분들 키우시기에도 역시 개진차 역시 적합하지가 않다. 나중에 중수 이상 유저가 되고 나서 정말 템 세팅 좀 삐까번쩍하게 해줄 수 있을 때, 그때나 화력을 발휘, 발휘하는 친구지, 어, 전혀, 음, 그리고 개진차의 또 다른 스킬, 경로연폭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로연폭입니다. 아, 데미지 극혐이에요, 그죠? 어, 데미지 완전 극혐. 피가 달질 않아요, 애들이. 어, 피가 안 답니다. 어, 잘 보시면은 범위도 극혐입니다. 어, 범위도 극혐. 자, 이게 좋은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미나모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나모토 사냥을 한번 해보죠. 자, 거의 비슷한, 미나모토가 좀 낮구나, 레벨이. 음, 거의 비슷한 레벨의 미나모토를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죠, 여러분들? 음, 비슷한가요? 아니죠? 많이 다르죠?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어, 개진차 키우지 마세요. 초보분들은. 개진차 키우실 때 아닙니다. 음, 개진차 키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도 개진차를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올 힘 찍어주시면 되는데, 간혹가다 이제 만화, 체력을 한 사천, 오천까지 찍어주시고, 이제 고수분들 보면은, 그리고 나서 올힘 찍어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반자사 용도로 사용하시려고 그렇게 찍어주시는 거고, 굳이 나는 격수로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 올힘 찍으셔야 돼. 안 그래도 딸리는 데미지, 음, 체력까지 찍어주고 올힘 찍어주면 너무 딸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흑룡차. 이 흑룡차 같은 경우는 뭐 말이 필요가 없죠. 많은 분들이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고, 초보분들이면은 다 한 마리씩 가지고 계실 그 음양사의 이 차 전직판입니다. 음. 그 친구가 이 차 전직을 하면 그 이 봉기부를 끼게 됐을 때 그때 주박술이 사용 가능하게 되고, 흑룡차의 스킬이 그 이제 음, 한번 보는 게 낫겠구나. 아, 미나모토 세다니까. 자, 보자. 흑룡차의 스킬이, 자, 천지독살, 천지독살이라는 스킬인데, 요런 식으로 이제 독세포가 이렇게 나갑니다. 독세포가 나가는데, 이 친구도 격수로 가능성이 있어요. 있긴 있습니다. 없진 않아. 근데 오림을 찍었을 때, 오림을 찍었을 때, 그, 저기 뭐야, 그 스킬 활용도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힘 찍었을 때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요. 예. 흑룡차 같은 경우는 근데 뭐 이제 옆에서 주박술 거는 용도로나 쓰이죠. 음.
그래서 올인 찍으면 좀 데미지가 다르긴 한데 미나모토가 그래도 더 셉니다. 예, 제가 비교해봤을 때 이 친구를 저 더 이상 격수로 활용 안 하는 이유가 미나모토가 더 세요. 음. 그래서 이 친구보다는 미나모토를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라는 말씀 드립니다. 이 시전 속도가 너무 느려. 어. 사정거리 괜찮고 범위 괜찮은데 시전 속도가 너무 느려요. 음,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근데 시전 속도가 느려서 그렇게 많이는 안 쓰인다. 음. 자, 그 다음에 흑룡차. 그래서 추천 스탯은 올채입니다. 음, 추천 스탯 올채고. 이제 끝났나? 음, 흑룡차까지 이렇게 모든 일본 장수들 다 살펴봤는데, 뭐, 저기, 어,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 오늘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음.